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입니다. 어제 돈세영이 추천한 넘버 첫 번째 한화시스템이 대박났죠? 장중 상한가를 못 가고 장외 대체 거래소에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주식에서 30년 살아남았고 한국 주식에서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었습니다. 돈세영은 미국 진출을 꿈꾸고 있는데요. 미국 주식 지금 7년 차인데 미 주식 한국 주식보다 쉽습니다. 너무나 쉬워요. 기초적인 기본기만 있다면 미국 주식은 한국 주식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에게는 거의 껌입니다. 너무 쉽다 이거죠. 자만일 수도 있지만 진짜입니다. 뉴스케일파워는 돈세영이 한국 주식에서 아이템을 얻어서 뉴스케일파워를 남들이 모를 때 바닥에 매수해서 햄버거를 터뜨렸죠. 돈세영은 좀 아쉬운 게 있죠. 자신감이 100% 없었기 때문에 큰 금액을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최근에 고점에서 68% 황금비를 아십니까? 돈세영은 기초가 있는 사람이에요. 주식 투자의 차트 공부도 제가 2, 3년 했거든요. 황금비의 조정이 있습니다. 황금비의 조정은 38%는 1차 조정, 2차 조정은 50%대, 3차 조정은 68%입니다. 그 말은 이 회사가 정상적이고 미래가 밝다면 고점 대비 68%는 매우 진바닥일 가능성이 있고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뉴스케일파워가 그 타점이 왔고 저는 과감하게 주식수를 늘렸고 금액을 늘린 거죠. 기초적으로 성공을 했어요. 마이너스가 났다가 지금 수익이 몇 주 만에 30%가 돌파를 했습니다. 바닥을 찍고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다시 우상향으로 간다. 미국 주식과 한국 주식은 많이 틀립니다. 속도가 틀리고 또 하락도 틀립니다. 한국 주식이 조정이 더 약해요. 미국 주식은 주의하면서 투자를 해야 돼요. 시원시원하게 상승도 하지만 반대로 시원시원하게 하락을 합니다. 주의 없이 미국 주식에 투자했다가는 잘못하면 망합니다. 기초를 많이 공부하시고요. 돈세영의 채널에서 미국 주식 방송도 자주 하니까 보시면 실전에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넘버 여섯 번째 감사합니다. 혹시 뉴스케일파워 분석 요청 드려도 될까요? 넘버 여섯 번째는 멤버십 방송의 전략주 섹트랙 아이입니다. 섹트랙 아이가 최근에 돈세영이 추천 후 130% 이상 터졌죠. 회원님들의 자산에 많은 제가 도움을 드렸죠. 돈세영은 두산에너빌리티 투자로 뉴스케일파워를 바닥에 알았습니다. 그 아이디어로 추천을 했고 미국 주식 추천 후 가장 크게 간 주식이 뉴스케일파워입니다. 최근엔 매우 큰 조정을 받았죠. 기업의 본질 SMR 설계거든요. 르네상스 시대는 옵니다. 특히나 AI 데이터 센터의 신원전 SMR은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기업의 본질은 성장할 수밖에 없죠. 근데 고점에서 차트 분석을 할 때 황금비 조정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돈세영의 교육방송에 보면 있어요. 그래서 황금비 조정에 대해서 공부할 필요가 좀 있어요. 기초입니다. 68%의 조정은 진바닥일 가능성이 매우 높죠. 확률의 싸움입니다. 주식 투자는 주식의 본질은 괜찮고 어이없게 68% 하락을 했습니다. 잔파도 악재는 있었을 거예요. 저 관심 없고 기업의 본질, 큰 세상을 보는 사람은 기업의 본질이 중요합니다. 그럼 68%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기회라 생각하고 그동안 불만이었던 금액, 큰 금액을 못 들어가서 제가 나름대로 있는 힘을 다해서 매수를 했는데 성공을 했어요. 근데 또 성공을 하니까 야, 이거 금액이 너무 적다, 이런 욕심이 생깁니다. 제가 왜 그랬습니까? 저는 한국 주식을 매우 잘합니다. 아직 미국 주식에 큰 금액이 넘어갈 때가 아니라 생각해서 아직도 한국 주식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20.5달러예요. 이렇게 고점을 찍고 많은 조정을 받았는데 황금비 조정 68% 조정을 받았습니다. 최고는 57.42달러고 52조 최저는 11달러예요. 현재는 20달러, 시가총액은 9조 정도 됩니다. 돈세영이 24년 3월 13일 날 첫 방송을 했죠. 신호탄이 터졌다. 뭐 이렇게 신호탄이 뭐가 터졌다. 바닥인 것 같다 하면 관심 있게 보시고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돈세영이 방송한 자료를 절대 지우지 않습니다. 이 방송을 한번 찾고 한번 보세요. 5.48달러 방송을 했는데 현재 많이 하락했다 해도 20달러 아닙니까? 아직도 수익이 274% 터진 거죠. 한때는 1000%도 넘게 터졌죠. 주식 투자는 저는 아이디어고 미래를 보는 눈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주식을 찾아낸 거는 두산이 투자를 했기 때문이에요. 지분이 7.5%고 하나로 1425억 투자를 했습니다. 두산이 바보입니까? 굴지의 회사가 미국 신생기업에 투자를 했다? 가능성이 있다 보고 제가 차트를 좀 보지 않습니까? 차트를 보니까 작살이 난 거예요. 이 정도면 투자할 만하다 하고 투자를 했는데 10배가 넘게 터졌죠. 자, 보면은 원자력 발전이고요. 핵심 제조는 아니고 신원전 SMR을 설계만 합니다. 제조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하죠. 부채 비율은 0%고요. 유동 비율은 161입니다. 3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순이익이 마이너스 3,832억. 엄청나게 적자가 났고요. 직전 분기 대비 1449% 나빠진 거죠. 악화됐어요. 그래서 주식이 고점 대비 많이 하락한 것 같습니다. 악재는 맞죠. 왜 그랬을까? 진짜는 뭘까? 진짜는 아무도 모르지만 의심할 필요가 있죠. 왜냐면 악조건이 좋아진다면 주식은 다시 제자리에 갑니다. 수익성을 보겠습니다. 매출은 23년 대비 24년은 거의 많이 올랐죠.
거의 100% 오른 것 같고요. 적자는 752억 적자였는데 적자가 늘었죠. 그러면 주식 투자를 하지 말아야 돼요. 적자가 2배, 3배 증가했지 않습니까? 매우 안 좋은 거죠. 좋은 신호는 아니지만 역발상으로 생각하면 기업은 성장하고 있다. 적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기업의 성장이 중요합니다. 너무 적자에 빠져들지 마시고 역발상으로 생각하고 이 사업의 본질이 나중에 성장이 가능할까? 저는 이런 신생기업은 매출을 많이 봅니다. 25년 3분기 영업이익이 7,550억 적자입니다. 직전 대비 1000%가 넘게 나빠진 거죠. 매우 나쁜 신호예요. 주식은 실전 투자가들은 그만큼 주식이 고점 대비 많이 빠지지 않습니까? 이거 악재 맞아. 악재가 맞아. 근데 악재를 적용이 됐지 않습니까? 기회를 보셔야 돼요. 악재에 빠져들면 안 돼요. 안전성을 보겠습니다. 총 자본은 1.2조예요. 자본이 점점 늘어나고 있죠. 긍정적인 신호고 부채가 없어요. 763억은 현금만 있다는 뜻인 것 같고 빚이 돈만 있. 근데 적자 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신생기업은 매출이 중요하다 생각해요. 매출의 성장성이 중요하다 생각하는데요. 25년 3분기 매출이 115억입니다. 작죠? 하지만 24년 3분기 매출은 6.3억이었습니다. 엄청나게 신생기업이죠. 전년 대비 성장 속도가 1700% 어마어마하게 성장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매출 금액이 적기 때문에 다 반영시키긴 뭐하지만 어쨌든 긍정적인 신호는 확실합니다. 희망은 있는 거예요. 25년 매출을 보겠습니다. 예상치지만 584억이고요. 24년 544억이었습니다. 여기서는 전년비 7%대 증가인데 매출의 결과를 보면서 매출이 성장한다면 희망이 있는 겁니다. 점점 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상 주당 순이익입니다. 3분기는 상당히 나빴죠. 이렇게 3분기 때는 2594 상당히 나빴어요. 전분기 대비 악화됐죠. 25년 12월 예상치지만 205원 매우 좋은 신호가 뜨고 있죠. 한 방에 다시 좋아졌어요. 희망이 있다고 저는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숫자에 강하셔야 돼요. 자, 전문가 의견을 보겠습니다. 전문가 의견은 17명 중 7명이 중립이에요. 이분들의 의견은 맞지만 이분들 주식 저보다 못합니다. 실전 30년 살아남은 사람 아닙니까? 매우 매수의 타이밍으로 봅니다. 이분들은 한 발짝 저희보다 느리고요. 이분들을 이겨야 되는 거예요. 얘들 진짜 전문가들 아니에요. 진짜는 실전에서 살아남은 사람이 전문가입니다. 제 의견은 지금은 매수가 기회가 왔 이렇게 생각하고요. 예상 목표 주가는 73% 상승을 한답니다. 현재에서 73%는 상승할 수 있다. 저도 그리 보고요. 저는 현재 위치에서 100% 이상 상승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25년 2분기 실적을 보겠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700% 상승했습니다. 좋은 신호죠. 2분기 때 또 순이익도 회복됐어요. 좋죠? 좋은 신호가 뜨고 있어요. 최근 실적이죠. 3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은 어마어마합니다. 1600% 더 상승을 했고 주식은 왜 하락했냐? 순이익이 엄청나게 악화됐어요. 이거를 꼭 나쁘게 볼 필요는 없어요. 성장통이라고 저는 보입니다. 성장하는 기업은 갑자기 적자가 많이 날 때도 있어요. 저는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매출의 증가입니다.
희망이 있는 주식이죠. 그러면 기업의 본질은 SMR입니다. 소형 원자로죠. 이 소형 원자로는 특징이 뭐가 있느냐? 안정성입니다. 대형 원전도 사실 그렇게 위험하진 않아요. 일본에서 한번 터졌고 체코에서 한번 터졌지 않습니까? 그런 것 때문에 좀 과도하게 원전이 위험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확률로 봐서는 위험하지 않아요. 사고가 나면 엄청나게 위험합니다. SMR은 대형 원전에 비해 안정성이 99.9%까지 잡았습니다. 이 말은 거의 사고가 제로에 가깝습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일본의 원전 사고는 바닷물을 냉각수로 사용하면서 해일이 오면서 냉각수가 먹통이 됐죠. 그러면서 냉각을 못하면서 터졌습니다. 근데 SMR의 특수 기술은 냉각수가 바닷물이 아니에요. 자체 내에서 다른 재료로 냉각을 하거든요. 지진이나 해일이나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소형화됐기 때문에 지진이나 해일이 와도 끄떡이 없습니다. 안전하게 100% 잡을 수 있다고 보이는 겁니다. 가성비 문제가 좀 있어요. 근데 가성비라는 거는 경제 논리를 아신다면 찍어내기 시작한다. 찍어내기는 어디서 찍어냅니까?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물량으로 찍어내기 시작하면 경제성은 살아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SMR의 미래를 보았고, 그래서 두산 에너비티를 제가 한국 주식에 추천했고 또 뉴스케일파워를 추천했어요. 둘 다 10배 이상 터졌죠. 이런 식으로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면서 확신을 가지셔야 됩니다. 뉴스케일파워 기업의 분석을 보겠습니다. 세계 최초 SMR 인증을 받았어요. 두산이 전 더 잘한다 생각하는데요. 세계에서 인정하는 설계를 처음으로 받았습니다. 이거 하나로 뉴스케일파워는 끝난 겁니다. 매우 희망적으로 보여야 되는 게 앞으로는 AI, 인공지능 시대입니다. 혁명이죠. AI 데이터 센터의 신원전이 필수로 차세대 에너지로 사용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테크 업체 구글이나 애플이나 메타나 눈치채고 데이터 센터에 원전을 잡으려고 합니다. SMR 신원전 시대는 옵니다. 르네상스 시대는 AI 데이터 센터가 속도를 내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뉴스케일파워 투자 가치를 평가하기가 힘들죠. 왜냐하면 적자이기 때문에. 제 경험으로는 최고가 57달러 아닙니까? 현재는 64% 정도 조정을 받았어요. 본격적으로 들어갔을 때는 70% 더 하락을 했죠. 제가 마이너스가 날 때 들어갔으니까요. 기업의 본질은 대세 아닙니까? 신형 원전이. 근데 주식은 바닥에서 10배가 터졌지만 너무나 과도한 조정이 있었죠. 기업의 본질이 맞다면 바닥을 찍고 상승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최근 뉴스인데요. 메타도 원자력에 도전을 한다고 합니다. 원전을 잡아야 인공지능을 잡는다고 생각하는 거죠. 전문가들이 주식을 상향 조정했답니다. 상승 여력은 42% 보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항상 실전은 여기서 2배, 3배 더 보는 게 맞습니다. 한국도 두산에 바람이 불고 있죠. 원전이 수주가 빵빵 터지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의 SMR 도입이 본격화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빌 게이츠도 SMR에 완전 신뢰를 하고 있고요. SMR이 가장 중요한데 경쟁성은 있을까? 물론 지금 없다는 전문가들도 있어요. 그리 생각 안 합니다. 안전성을 이해하셨죠? 거의 100배, 1000배 안전합니다. 중대 사고가 10억 년에 1회입니다. 대형 원전도 10만 년에 2회입니다. 지금 입이 터졌지 않습니까? 대형 원전도 사고 없을 가능성이 거의 맞습니다. 여기에 대형 원전에 비해 100배 이상 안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장점은 뭐냐? 건설 공기가 짧아요. 2년 안에 되고요. 건설 비용이 여기는 몇 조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한 대당 3천억 정도입니다. 찍어내기 시작하면 경쟁성 있다는 게 제 결론입니다. 미국 트럼프가 또 원전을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속도가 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결론을 이야기하겠습니다. 뉴스케일파워는 SMR 최초의 설계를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성장할 수밖에 없는 신원전 아닙니까? 근데 최고가 대비 64% 조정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돈세영의 토스 계좌인데요. 뉴스케일 파워가 한때는 1등이었어요. 311% 수익이 나고 있었는데 최근 성적은 30%예요. 마이너스가 난 적도 있었어요. 자산을 늘릴 기회라 생각하고 2주 전인가 한 달 전부터 본격적인 제가 매수를 했어요. 성공했지 않습니까? 성공 뒤, 야, 좀 금액이 적다. 그러니까 성공하면 또 인간의 욕심이 끝도 없는 거예요. 비교를 하면 지금 바닥을 찍고 올랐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멀다는 게 제 결론입니다. 돈세영 중단타도 하는데요. 중단타도 저는 들어갔습니다. 13% 여기는 성공을 했는데요. 적게 들어갔어요. 많이 들어가고 했는데 아, 이거 괜찮다. 지금 타이밍 좋다 했는데 바로 올라가서 얼마 못 들어갔어요. 160만 원 들어가서 사실은 한 1억 정도 들어가려고 했는데 많이 못 들어갔어요. 기회가 왔을 때는 과감하게 들어가는 것도 맞을 듯 합니다. 돈세영이 중단타 많이 쳤어요. 25년 1월달, 그러니까 작년이죠. 790만 원을 벌었고 수익은 38%, 5월달 또 치고 나왔죠. 25%. 이번에도 재도전을 한 건데 아쉽습니다. 금액이 적다는 거 벌었죠. 790만 원, 32만 원. 금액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자, 차트를 보겠습니다. 일간 차트를 보면 바닥을 찍고 올라가겠죠. 이때 산 게 맞아요. 왜냐면 바닥에서 46% 올랐는데 돈세영이 30% 이익이 났으니까요. 바닥에 들어간 게 또 맞죠. 이런 때 기회다 생각하고 투입하는 게 맞고 지금도 늦지 않았다 생각합니다. 매수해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고점 대비 64% 하락을 했습니다. 자, 주간 차트입니다. 이렇게 잘 날아가다가 조정을 너무나 세게 받았죠. 매수의 관점이 맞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월간을 보겠습니다. 아직도 바닥에서는 1000%가 터졌어요. 최고점은 뭐 2400%까지 갔다가 다시 1000%까지 빠졌는데 다시 여기까지 빠지냐? 그거는 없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바닥을 가지면서 다시 최고점을 향해 갈 가능성이 높다는 게 제 결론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위치는 적극적인 매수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첫 방송은 이때 한 거죠? 이때 한 거예요. 이때 1억만 넣었으면 뭐 한 10억 이상은 쉽게 벌었지 않습니까? 너무나 적은 금액을 들어갔고요. 이번에도 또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데 많은 금액이 못 들어갔어요. 이게 좀 항상 아쉬운데 한국 주식에 집중하고 있으니까요. 다 욕심이죠. 한국 주식은 제가 지금 한화시스템, 섹트레가이 빵빵 터뜨리고 있지 않습니까? 올해 1월만 제가 9억 이상을 벌었어요. 미국 주식 니들 기다려라. 돈세영이 미국 본격적으로 자산 키워서 진출할 때는 아마도 조심해야 될 거야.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화이팅! 안녕하세요, 돈세영입니다. 돈세영 멤버십 VIP 가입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VIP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산상담 서비스를 하려고 합니다. 사무실 주소를 공개하고 전화번호도 공개를 하겠습니다. 사무실은 언제든 오시면 되고요. 방문 전에 미리 상담할 내용을 메일과 문자로 주신다면 미리 상담을 준비해서 알찬 시간이 되게끔 노력하겠습니다. VIP 고객들에게는 자산상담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돈세영 투자 사무실에 방문하는 방법도 있고 전화로 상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산상담은 주식 종목 상담도 있고 본인의 계좌 상담도 있고요. 그리고 미래 투자 사업에 대한 상담, 노후 자산관리의 상담도 있습니다. 추가 서비스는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1년에 한 번쯤은 즐거운 저녁 식사를 준비하겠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면서 투자 성과에 대한 보고, 미래 투자에 대한 상담을 준비하겠습니다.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3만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24,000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